17번 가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4인 반원에 내접한 직사각형이 있다. 자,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편의상 얘를 가로를 x라 두고 세로를 이렇게 y라고 둘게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이렇게 되는 거잖아. 여기가 그냥 차라리 여기를 x로 두는 게 낫겠네요. 자, 여기를 x로 두고 여기를 y로 둘게요. 그러면 여기가 4잖아. 그지? 맞나? 자, 그랬을 때 둘레의 길이는, 둘레는 보자. X, x, 여기가 2x잖아. 위에도 2x가 되는 거고. 그지? 그러면 총 4x 플러스 2y의 무슨 값을 구하라고? 최대, 둘레의 길이를 구하래. 그지? 이거의 길이를 구하래. 자, 둘레가 이거지. 이거의 값을 구하라는 겁니다. 그죠? 자, 넓이가 최대가 된다 했으니까, 자, 그럼 넓이는 어떻게 구하니까 가로는 2x가 되고, 그 다음에 세로는 y라고 이렇게 둘 거예요. 여기를 x로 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분수 생기는 것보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피타고라스가 성립되니까 16이 하나 성립하고 있고, 그죠? 자, 넓이는 그러면 어떻게 되지? 넓이는 2x하고 그 다음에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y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얘는 뭐고? 합을 주고 곱의 최대 최소. 그지? 넓이가 최대가 될 때를 말을 하는 겁니다. 그죠? 얘 최대. 그러면 합하고 차수하고 상관없습니다. 얘 차수하고 상관없이 길이니까 당연히 xy는 양수가 될 거고, 그러면 합과 곱의 형태니까 얘는 산술기하를 쓰면 되겠지. 산술기하는 합이 있어요. 두 개의 합이 있고 크거나 같다. 두 배의 루트에 두 개를 곱하는 거잖아. 그지? 두 개를 곱한 거니까 x제곱, y제곱 둘 다 양수입니다. 그럼 밖으로 빠져나오니까 얘는 2xy 이렇게 되는 거야. 그쵸? 그러면 2xy가 나와 있잖아. 그래서 얘가 16이니까 넓이는 2xy가 되겠죠. 2xy는 뭐보다 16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최대 넓이는 얼마가 되니? 16이 되는 거죠. 이렇게 16이 되는 겁니다. 자, 그때의 xy는 얘랑 얘가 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죠? x제곱하고 y제곱하고 같아야 되는데 얘네 둘이가 다 16이래. 두 개 더해갖고 16인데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16이니까 얘가 두 개 같은데 16이니까 하나가 8이면 되겠지. 얘가 8, 얘가 8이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럼 x는 얼마? 2루트 2고 y도 2루트 2가 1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쵸? 자, 그러면 가로는 얼마고 하니까 4루트 2가 되겠지. 얘가 4루트 2. 2x니까 가로가 4루트 2고 세로는 2루트 2가 되는 겁니다. 그럼 가로 더하기 세로가 6루트 2인데 얘가 두 배잖아. 그지? 그래서 12루트 2가 둘레가 되는 거죠.
이해하겠습니까, 여러분들? 너무 중구난방으로 조금 풀었지만, 자, 얘가 넓이가 최대일 때를 구하기 위해서 산술기하를 썼고, 그때 xy를 구하니까 각각이 얼마다? 2루트 2더라. 그래서 둘레는, 그때 둘레의 길이가 12루트 2가 됩니다. 정답은 몇 번이다? 3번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